이 시간에는 대나무 그림 중에서 비를 맞고 있는 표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 그림 중에 이파리의 모습을 보면은 비가 오는지 눈이 쌓여 있는 것인지 바람이 부는 것인지 맑은 날씨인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비가 오는 모습은 이파리에 비가 맞아 있기 때문에 밑으로 쳐져 있는 그런 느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간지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지는 비하고 아무 관계가 없겠죠. 모든 대나무 새지는 위로 뻗어 있습니다. 어떤 그림들 중에 멋을 부리기 위해서 옆으로 했다 밑으로 했다 이런 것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만 희귀한 경우고 반드시 위로 뻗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잎에 바람이 타니까 옆으로, 비를 맞으니까 밑으로 이렇게 쳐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새지가 위로 뻗어 있다 하니까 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바람이 불면 옆으로 가겠죠. 그런데 비가 와서 비를 맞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쪽에서 가지가 갔다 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 자, 이렇게 갔다 하더라도 이렇게 휘어지지요. 자, 이렇게 휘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나무 이파리는 대나무 새지 중에서도 끝부분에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런 데가 달려있지 않습니다. 이런 끝부분에가 달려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비 맞아 있습니다. 이렇게 비 맞고 있습니다. 자, 자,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각이 이렇게 넓으면은 비가 조금 맞는 경우고, 이렇게 각이 좁으면은 비가 많이 맞은 그런 것입니다. 자, 느낌이 틀리죠? 왼쪽 오른쪽. 한 가지에 이렇게 그린 것은 아니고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립니다. 자, 이렇게 그리죠. 대이파리가 전부 다 비가 맞고 있다고 해서 밑으로만 그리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위로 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비가 여기에 맞아 있다가 빗방울이 댄잎에 묻어 있으니까 이렇게 무거운데 빗방울이 뚝 떨어져 버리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슬 맞은 대를 그릴 때 그런 경우를 많이 그립니다. 이슬은 조금씩 조금씩 모아졌다가 떨어지죠. 떨어지면은 댄잎이 다시 올라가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비가 올 때는 비에 계속 젖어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그 다음 비 맞은 대를 그릴 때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여기다 또 다시 다른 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뒷대죠. 저 뒤쪽에 있는 대입니다. 자, 이 뒷대 모양입니다. 새지가 이 윗부분에 이렇게 휘어진 내용이 보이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파리를 달면은 이렇게 이파리의 무게를 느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올려놓고 끝에서 이렇게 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틀리죠? 이렇게 될 수가 없죠. 자, 이파리는 새지 끝에 달려 있다고 했습니다. 잎의 무게 때문에 새지가 휘어져 있습니다. 똑바로 휘어져 있는 경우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는 희귀하겠어요. 세지가 휘어진 것이 보여야 잎의 무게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종종 그림을 보면은 대나무 그림에 이렇게 그려진 것이 있습니다. 세지가 이렇게 위로 올렸어요. 올렸는데 비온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달았어요. 이렇게. 틀리죠? 자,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다 재를 비에 대한 내용을 썼다. 그러면 다 틀리는 거죠. 재까지. 지금 얘기하는 것은 이 대세지가 휘어져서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비가 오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휘어진 것이 안 보이는 경우가 있겠죠. 어떤 경우냐 그러면 대나무 밑에서 올려다보는 경우는 이거 안 보일 거예요. 그런 그림이 모르겠어요. 있을지. 대나무 밑에서 올려다보면서 그 대나무를 표현하면은 세지의 휘어진 모습이 안 보일 거예요. 그런데 그런 그림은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세지의 각에 따라서 비가 많이 오고 적게 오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지 그림으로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간지와 세지를 똑같이 그렸습니다. 왼쪽에는 사의 구성법으로 해서 각을 넓혀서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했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오른쪽에는 각을 더 좁혀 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5번. 자, 여기다 더 해볼까요? 1번, 2번, 3번, 4번.
자, 지금 왼쪽 대나무 그림은 잎과 잎 그 각을 조금 넓혔어요. 오른쪽 그림은 잎과 잎의 각을 조금 좁혔어요. 여기다 더 비교해 보면은 각이 조금 넓으면은 비가 덜 오는 느낌이고, 각을 좁히면은 비가 더 많이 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대나무 그림을 보면은 비가 어느 정도 오는지 금방 알 수 있죠. 자, 여기다 세지가 없더라도 여기다 각을 넓혀서 이렇게 해봅니다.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느낌이 다르죠. 이 시간에는 비 오는 모습을 잎의 각도를 이용해서 비가 많이 오는지 적게 오는지 그런 것을 알 수 있도록 표현하는 공부를 해봤습니다.